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제가 읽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평생 인생을 사는 동안에 나보다 선배들에게 예의를 갖추는 건 참 중요합니다. 그에 못지않게 후배들을 예의를 갖추어서 대하는 것도 중요해서 옛날 어른들 말씀에 후생가외, 후배들을 더 공경해라, 후배들을 귀하게 여겨라, 그렇게 했습니다. 막말로 다시 안 볼 사람은 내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편합니다. 한번 보고 지나가는 사람은. 그러나 다시 보고 다시 관계를 맺어야 될 후배들은 조금 더 확대해서 말하자면 어, 후배가 아니더라도 한 번 스치고 지나가지 않고 그 사람을 다시 만나야 된다면 어, 상당히 더 어, 비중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한평생 사는 동안에 모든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보고 말 사람으로 여기지 말고 다시 만날 사람으로, 다시 관계를 맺어야 될 사람으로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먹던 샘에 침 뱉지 마세요. 뒷발질하지 마세요. 민간에는 이제 그런 말로 이런 교훈을 대신하고 있죠. 조금 더 확대해서 말하면 한평생 사는 모든 사람들을 그냥 이 땅에서 보고 말 사람이 아니라 다시 볼 사람으로 귀하게 대접하고 살자는 것이 성도의 생활 규칙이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메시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죠. 그 약속이 맨 처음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은 없어요. 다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 여자의 몸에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방해, 사단의 여러 시간을 통해서 여러 환경들을 통해서 메시아의 발걸음을 방해했지만 그런 모든 방해들을 뚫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지심으로 사단의 머리, 인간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사건을 에덴에서 이미 예언해 놓으셨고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어둠의 결박을 깨뜨리신 것은 그 예언이 이루어진 현장이겠습니다. 신약 성경은 그 예수님이 오셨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다시 오실 것을 예언하는 책이에요. 예수님은 한 번 보고 말 뿐이 아니라 다시 만날 뿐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책이에요. 예수님은 한 번 만나서 은혜 받고 끝날 뿐이 아니라 한 번 만난 다음에 반드시 다시 만나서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점검받아야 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될 날을 소망하는 재림의 신앙으로 그분 앞에 부끄러움 없이 드러나는 그분의 성도들로 준비를 갖추는 한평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을 먼저는 공중재림 그렇게 설명해요. 아무 일 없는 듯이 역사가 진행되던 어느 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이 공중에 나타나신답니다. 믿고 죽은 사람들이 무덤을 열고 다 그 공중에 임하신 주님께로 끌려 올려가고, 이 땅에 살아서 주님 잘 믿고 바르게 산 사람들도 공중에 재림하시는 주님께로 다 들려 올라간다지요. 휴거라는 말로, 그놈의 말이 이단들에게 오용됐기 때문에 쓰기가 조심스럽습니다마는, 예수님을 잘 믿고 살다가 예수님이 공중에 오시는 그 순간에 들림 받는 것이 첫 번째 공중재림이에요.
성경은 이 공중재림을 설명할 때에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잔치에 누가 참여하느냐? 팔 절 말씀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예복, 세마포를 더럽히지 않은 사람, 믿음을 가지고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윤리 도덕적인 오류가 전부 용서받아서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 신랑 예수님께 신앙의 정절을 끝까지 잘 지키고 산 사람들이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혼인 예식에 참여한답니다. 지금 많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한 정절을 세상의 만족이라고 하는 새로운 대상을 향해서 바람 피우고 사는 것은 아닌지, 신앙의 정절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은 아닌지, 이 모습 이대로 살다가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부끄러움이 없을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기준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하늘로 다 들려 올라간 이후에는 이따후에 칠 년 동안 큰 환난이 임한답니다. 계시록 삼 장 십 절 시작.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칠 년 환난이 오기 전에 구원받은 백성들, 세마포를 더럽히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시험을 피해서 다 들려 올라간답니다. 사나 죽으나 말씀 따라 사시다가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주님 다시 만날 그 마지막 날을 늘 염두에 두고 사시는 우리 가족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어, 주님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실 때 남기신 말씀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시작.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제 땅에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칠 년 환란 시대가 끝나고 나면 그분이 땅에 다시 오는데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해요. 시작. 그때에 그 환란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온 우주의 질서가 흐트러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모습을 동시에 볼 것입니다. 예수님 지상 재림은요, 심판이 목적이에요. 양과 염소를 구별합니다. 기름 준비한 신부와 그렇지 못한 신부를 구별합니다. 맡아 가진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가지고 심판하러 지상에 다시 오십니다. 그날을 바라보는 것이 성도들의 본질일 터인데, 그 재림의 주님을 바라보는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 재림은 주님 만나는 사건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다가 예배드리다가 주님이 공중재림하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각 사람 하나하나가 내게 주어진 생명을 다 살다가 육신의 생명이 맞춰서 주님 앞에 서는 날도 있을 것이에요. 어떻게 됐든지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에요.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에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생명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 그분이 심판의 주로, 재림의 주로 내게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죠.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어떻게 주님을 만나든지 그분을 만나는 그날을 준비하고 사는 것이 재림신앙이에요. 다시 만날 것을 준비하고 사는 것이 재림신앙이에요. 사람하고 만날 때도 너 내가 다시 안 봐도 돼, 그럼 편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을 다시 만나야 된다면은 그 사람에게 바르게, 그 사람에게 흠잡히지 않게, 그 사람을 다정하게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살지 않겠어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든지 다시 만나게 되는데 그날을 바라보고 사는 것을 재림신앙이라고 합니다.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영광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오리라. 세상에는 너무 번쩍거리는 게 많아서 이리저리 눈 돌아갈 때가 많지만 오직 주님 한 분 바라보고 그분을 다시 만나나를 준비하고 사는 것이 재림신앙이겠어요. 그런 생활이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에는요, 시작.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흠없는 성도로 준비되어서 주님 오실 때 부끄러움 없이 맞이합시다. 내가 믿음으로 만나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얼굴을 대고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삶의 오염을 최대한 줄여서 살아가지 않겠어요? 생각도 말도 행실도 오염시키지 말고, 주님 우리에게 의의 세마포 입혀주셨으니까 그 전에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가 아들 키우면서 얼마나 얼마나 성가신 일이 많은지, 비 오는 날 밖에 나갈 때 뭐라면 야야 장감장감 걸어댕기라, 장감장감. 어, 물 한 태벽이게 조심 조심 조심, 좀 옷 빨아 입히기 힘들어 죽겠으니까 옷 좀 후질러 가지고 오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장감장감 걸어댕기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만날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해주신 의의 세마포, 이 세상 우여곡절 많은 세상 살면서 더럽히지 않도록 진데 밟지 말고 마른 데 밟고, 악한 데 가지 말고 선한 길 걸으며, 나쁜 말 하지 말고 깨끗한 말하고, 나쁜 생각에 오염되지 말고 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영성을 잘 준비하소서 오염 없이 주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소망이 두려움을 이긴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요 이렇게 기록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의 그 약속을 소망으로 삼고 믿고 사는 것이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멀리 바라보고 사는 것이 부활신앙이에요. 우리의 조금 전에 예수 믿던 우리 신앙의 선진들은요, 그런 신앙에 집중했어요. 근데 이 재림의 신앙이 이 무슨 다미선교회나 뭐 이런 그 이단들에 의하여서, 시한부 종말론자들에 의하여서 재림 신앙이 무너져 버렸어요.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은 이단들이 가져다가 전부 다 오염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뭐 언제 주님이 다시 온다 날짜를 정해놓고 풍신들을 떠는 바람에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그 긴장감을 다 잊어버리게 만들었다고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천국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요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이 세상에 뿌리 박고 사는, 이 세상만 있는 것처럼 여기고 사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이 내 집이 아니고 나는 들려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 발 딛고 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다시 주님 만나는 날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그게 내 신앙의 내막이라는 것이 재림신앙의 본질이었습니다. 주님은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를 많이 말씀하셨어요. 한마디로 묶어 말씀드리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 사명을 잊지 말고 어, 준비하고 있으는 거, 준비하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하셨거든요. 지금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은 반드시 다시 오실 주인을 기다리는 종의 자세로 성실하게 달란트 받으셨으면은 받은 만큼 남기시도록, 그리스도의 신부로 부르심 받았으면, 성도로 살고 계시면 등잔의 기름 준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늘 유지하고 살라고 요청하세요. 등불이 필요할 때에 꼭 기름이 준비되어 있으면 좋거니와 그때에 기름 준비하려면 늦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성령의 충만함을 늘 유지하고 있으면 신랑 되신 예수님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살고 계시죠? 갚을 것 없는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도와서 그들이 바로 주님의 현현, 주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주변에 계시다는 것으로 받아들이세요. 같이 합시다. 사람에게 잘합시다. 여러분, 그 어, 멸망할 염소와 구원의 양을 구별하실 때 그들에게 책임 묻는 게 뭐냐면, 야, 사람한테 너 어떻게 하고 살았냐? 네가 기준 대놓고 네가 자로 근거 놓고 이 편 저 편 가르고 누구 그러고 살았지? 그러면 너도 그 편으로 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잘하는 거, 그것이 그 사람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앞에 우리 삶의 자세예요. 내가 사람을 판단하면 안 돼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잘하는 거, 그거 참 중요해요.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을 철저한 준비로 하루하루 신앙의 삶을 살아내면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속히 오실 주님을 기다려 맞이하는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심리학의 대가는 그 프로이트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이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심리학적 이론의 근거를 빼지 않고 하여튼 가르쳐낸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의 그 성 발달에 의한 인격 형성 뭐 이런 이론들을 반대하고 나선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알프레드 아, 아들러라는 사람인데, 아들러의 심리학 기회 되면 한번 좀 더 읽어보세요. 알프레드 아들러의 심리학. 어, 이 사람은 그 프로이트를 반대하고 나선 사람이에요. 근데 있잖아요, 이 사람이 뭔 말했냐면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들을, 자기 연민에 빠진 사람들을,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치료법을 내놨어요. 의사예요. 의사로서, 정신과 의사로서는 말이에요. 우울증이나 어, 지나친 스트레스나 약이 없어요. 여러분 우울증 약 잡수시면 더 우울해져요. 이렇게 다운돼요. 그게 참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정신의 질환인데요. 그 질환을 치료하는 귀중한 방법을 이렇게 말씀했어요. 한 사람을 정해서 매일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실천해라. 두 주 동안만 빼지 않고 지속하면 우울증으로부터 스트레스로부터 헤어날 수 있다. 벗어날 수 있다. 이 정신과 의사가 하는 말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내 스트레스를 없애는 길이라고 가르쳐드려서 실천하세요. 그게 주님 다시 만날 준비예요. 내 마음 생각하는 대로 내버려 두면 마음은 마음대로 안 되고 생각은 생각대로 안 돼요. 그런데 알프레드 아들러가 우리에게 일러주는 것처럼 사람을 정해놓고 구체적으로, 그 뭐냐면 평상 그렇게 살아내세요 그건데 잘 안 되니까 임상적으로 한 사람을 정해놓고 두 주 동안만, 보름 동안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실천하래요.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들은 그냥 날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 다시 만날 준비 뭘까요? 같이 합시다. 사람에게 잘하는 것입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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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